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우스캐롤라이나 primary에서도 압승을 거두면서 전 지역을 석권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오억 달러나 되는 현금 경색에 시달릴 것이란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당뇨병과 비만 인구가 급증하면서 당뇨 비만 동시 치료제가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학자들은 경제가 예상보다 강한 성장을 하고 있다고 평가한 반면 미국민들 다수는 나쁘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체 물가는 진정되고 있지만 주거비는 두 배나 더 올라 서민들의 고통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우스캐롤라이나 primary에서도 그곳의 재선 주지사 출신인 니키 헤일리 후보에게 압승을 거두면서 전 지역을 석권하는 기록을 세워 대세론을 완전히 굳혔습니다. 본거지에서 결정적인 패배를 당한 니키 헤일리 전 주지사는 삼월 오일 열여섯 개 지역 동시 경선이 치러지는 슈퍼 화요일까지 선거전을 지속하겠다고 다짐하고 있지만 트럼프 측은 삼월 중에 끝낼 것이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신기록 새 역사를 매번 쓰면서 공화당 대통령 후보 지명은 물론 백악관 재입성에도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토요일인 이십사일 누구나 투표할 수 있는 open primary로 실시된 사우스캐롤라이나 예비선거에서 투표가 끝나자마자 각 언론들이 트럼프 승리를 선언해버렸고 실제 개표 결과에서도 오십구 점 팔 퍼센트 대 삼십구 점 오 퍼센트로 이십 포인트 이상의 압승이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십사일 밤 개표 초반에 등단해 너무 이른 저녁이라며 압승을 부각시키며 공화당 진영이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유례없는 단합을 이루고 있다면서 본선 승리, 백악관 탈환을 다짐했습니다.
I just want to say that I have never seen the Republican Party so unified as it is right now.
실제로 트럼프 전 대통령은 공화당 경선에서 독주하며 신기록, 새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현직이 아닌 도전자 후보로서는 처음으로 아이오와, 뉴햄프셔, 네바다에 이어 사우스캐롤라이나까지 초반 사 연승을 거두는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천십육 년 경선에서 트럼프 후보와 이천팔 년의 버락 오바마 후보는 네 곳 중 세 곳을 석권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중서부의 아이오와, 동북부의 뉴햄프셔, 서부의 네바다, 남부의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압승을 거둬 전 지역을 석권한 셈이 됐습니다.
대의원 확보에서도 트럼프 전 대통령은 사우스캐롤라이나 선출 대의원 사십사 명 전원을 모두 차지하는 등 현재까지 백칠 대 십칠로 독주하고 있습니다. 반면 공화 경선에서 트럼프 대항마로 유일하게 남아있는 니키 헤일리 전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지사는 자신이 재선 주지사를 지냈던 본거지에서 가장 공격적으로 선거전을 펴고 가장 많은 선거 광고를 내보냈으며 가장 많은 선거 자금을 끌어모았음에도 가장 결정적인 패배를 당한 것으로 지적받고 있습니다. 니키 헤일리 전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지사는 아직도 절반에 가까운 공화당 유권자들이 트럼프가 아닌 후보에게 표를 던졌다며 나는 적어도 삼월 오일 슈퍼 화요일까지는 경선을 계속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And we're headed to the Super Tuesday states throughout all of next week.
헤일리 전 주지사는 대형 표밭들이 포함된 열여섯 개 지역 동시 경선이 실시되는 삼월 오일 슈퍼 화요일 승부를 위해 유세 일정을 짜놓고 있고 선거 자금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그날이 마지막 무대가 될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독주하고 있는 공화당 경선마저 삼월 중에 끝내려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측은 삼월 오일 열여섯 개 지역 동시 경선에서 캘리포니아 백육십구 명, 텍사스 백육십일 명, 노스캐롤라이나 칠십사 명, 버지니아 사십팔 명 등 모두 팔백칠십사 명이 걸린 슈퍼 화요일에 승부를 사실상 결정짓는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측은 헤일리 후보의 중도 포기 여부에 따라 다소 달라지겠지만은 슈퍼 화요일 승부로 육십 포인트 이상 차로 벌리고 대의원 확보 면에서도 뒤집기 어려운 상태로 만들어 이르면 삼월 십이일, 늦어도 삼월 십구일에는 경선을 끝낼 수 있을 것으로 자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의 네 군데 공화당 경선에서 나타난 출구조사에 따르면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만약 유죄 판결까지 받는다면은 전체 유권자들에서는 삼십 퍼센트, 트럼프 지지자들 가운데에서도 최소 이십 퍼센트나 투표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히고 있어 십일월 본선에서 가장 위험한 요소가 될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삼월 중에 독주해온 공화당 경선을 일찌감치 끝내려 하고 있는 가운데 오억 달러의 벌금과 손해배상을 위한 보증금을 얻어내야 하는 심각한 현금 경색에 시달릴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니키 헤일리 전 주지사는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도 완패함에 따라 보수 진영의 큰손인 코크 형제가 세운 에이에프피의 자금 지원이 중단돼 삼월 오일 슈퍼 화요일이 마지막 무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화당 대통령 후보로 지명받기 위해 경선을 치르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니키 헤일리 전 주지사가 동시에 돈 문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니키 헤일리 전 주지사는 자신이 재선 주지사를 지낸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마저 완패당하자마자 큰손에 돈줄이 막혀 더 이상 경선을 지속하기 어려워지는 막다른 코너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니키 헤일리 전 주지사의 반트럼프 전선에서 든든한 지원군이었던 억만장자 코크 형제가 세운 에이에프피라는 정치행동 네트워크가 이십오일부터 헤일리 후보에 대한 자금 지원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에이에프피, 즉 번영활동을 위한 미국인들이라는 정치 네트워크는 우리는 헤일리 후보의 노력을 진심으로 지지, 지원해왔으나 앞으로는 경선 환경으로 미루어 외부 그룹이 그녀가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없게 됐다며 자금 지원 중단 결정을 밝혔습니다. 이에 니키 헤일리 후보는 자유와 보수운동을 위한 투쟁에서 전폭 지지와 지원을 해준 귀중한 동맹에게 감사한다며 사의를 표했습니다. 헤일리 후보 측은 사우스캐롤라이나 경선 직후 이십사 시간 안에 온라인으로 백만 달러 이상 일반 대중으로부터 선거자금이 쇄도했다며 우리의 투쟁은 지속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십일월부터 반트럼프 투쟁을 위해 수백만 달러의 자금을 지원하고 그라운드 선거전까지 도와줬던 코크 형제 에이에프피의 큰손 돈줄이 끊어져 삼월 오일 슈퍼화요일 승부가 헤일리 후보의 마지막 무대가 될 것으로 굳어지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삼월 중에 독주해온 경선마저 끝낼 것으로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전 대통령은 삼월에 엄청난 현금 경색에 시달리고 형사재판에 마음을 졸여야 하는 쌍둥이 시한폭탄에 직면할 것으로 경고받고 있습니다. 우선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진 캐롤 작가에게 물어주라고 명령받은 팔천삼백삼십만 달러의 피해 배상금과 자산 가치를 부풀려 금융이득을 취했다는 혐의로 삼억 오천오백만 달러의 벌금과 이자까지 합하면 오억 달러의 벌금을 삼월 이십오일까지 전액 현금으로 납부하거나 보증해줄 보석금 회사를 찾아야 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민사 재판정에서 유동성 자금으로 현금을 사억 달러 이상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으나 이를 벌금 납부에 한꺼번에 다 쓸 수 없는 데다가 보증해줄 본드 회사를 구할 경우 상당한 비용을 물면서 부동산을 담보로 잡혀야 하기 때문에 유동성 현금 경색 위기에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삼월 이십오일부터는 네 건의 형사재판 가운데 뉴욕에서 첫 재판이 시작돼 육 주간 실시되는데 유죄 판결을 받으면 지지표 가운데 최소 십삼 퍼센트, 보통 이십 퍼센트는 날아갈 것으로 예상된다는 출구 조사 결과가 확인돼 낙선 위기에 빠질지 모른다는 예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당뇨와 비만 동시 치료제 열풍이 갈수록 거세게 불고 있어 제약사는 물론 미국민들의 건강과 경제에까지 상당한 여파를 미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현재 십 대 청소년들을 포함해 거의 천만 명이나 당뇨와 비만 동시 치료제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사 년 후인 이천이십팔 년에는 칠천만 명까지 늘어나 한 해 삼천육백억 달러의 경제 효과가 십 년간 지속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안혜렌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에서 당뇨병과 비만 인구가 급증하면서 이제는 당뇨 비만 동시 치료제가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당뇨약으로 나온 주사제 오젬피크 등이 체중 감량, 비만 치료제로도 승인되면서 열풍이 거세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당뇨 비만 치료제를 사용하고 있는 미국인들은 이천이십이 년에 구백만 명을 넘어선 바 있어 이천이십사 년 초 현재는 천만 명을 돌파했을 것으로 씨엔비씨 등 미 언론들은 관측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육십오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덴마크 제약회사 노보 노르디스크사의 오젬피크와 위고비가 가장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라이벌인 일라이 릴리, 로체, 아스트라제네카 등 각 제약사들도 미국의 당뇨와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젬피크는 당초 제이형 당뇨병 치료제로 승인받았으나 체중 감량 효과를 보이며 비만 치료제로도 승인받았고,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위고비는 반대로 비만 치료제로 승인받았는데 당뇨 치료 효과도 보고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젬피크와 위고비가 고용량인 육 밀리그램 주사를 맞아도 심각한 부작용이 없으며 오히려 비만에 따른 간염까지 치료해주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임상실험 결과가 나타나 열기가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투자 분석기관 골드만삭스는 미국에서 당뇨, 비만 동시 치료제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이천이십팔 년에는 칠천만 명까지 급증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그럴 경우 연 삼천육백억 달러씩 약값으로 쓸 것이므로 미국 경제의 지디피를 십 년 안에 일 포인트 추가로 늘리게 될 것으로 골드만삭스는 예측했습니다. 이용자가 삼천만 명으로 늘어나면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을 추가로 영 점 사 퍼센트 늘리고 육천만 명이 되면 일 퍼센트 증가시킬 것으로 골드만삭스는 밝혔습니다. 노보 노르디스크사가 미국서 시판하고 있는 당뇨 비만 동시 치료제인 오젬피크는 한 달 주사 키트 가격이 구백삼십오 달러이고 위고비는 천삼백 달러에 달합니다. 두 가지 치료제는 모두 주사제로 용량에 따라 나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당뇨병으로 진단받은 환자들만 해도 사천만 명이나 되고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은 진단만 받지 않은 잠재적 당뇨병 환자이거나 당뇨 전 단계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외모에 많이 신경 쓰기 시작하는 십이 세에서 십칠 세 사이의 청소년들 가운데 천오백만 명 이상이 비만 인구로 분류돼 체중 감량 또는 비만 치료제를 이용하려 나서고 있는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의 경제학자들은 미국 경제가 올해 예상보다 더 강력한 성장을 이어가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는 반면 미국민들의 육십 퍼센트 이상은 경제가 나쁘다고 토로하고 있어 큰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나베로 불리는 전국 경영경제협회는 올해 경제 성장률이 이 점 이 퍼센트는 될 것으로 올려잡고 유월부터 기준금리 인하를 예상한 반면 씨비에스 뉴스의 이월 조사에서는 경제가 좋다는 여론이 삼십칠 퍼센트로 나쁘다고 답한 육십삼 퍼센트보다 훨씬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경제는 경기 지표와 그에 따른 전문가들의 희망적인 예측과 미국민들의 체감 경기의 큰 차이를 여전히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표상으로는 미국 경제가 불경기 없이 물가를 잡는 연착륙하고 있고 올해 예상보다 훨씬 강한 성장을 이룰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나 미국민들의 체감 경기는 여전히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나베로 불리는 전국 경영경제학회는 올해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더 강한 성장을 이룩할 것이라며 경제 전망치를 올려잡았습니다. 나베는 새로운 예측에서 올해 미국 경제 성장은 이 점 이 퍼센트는 될 것으로 내다봐 연준의 일 점 사 퍼센트보다 훨씬 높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실업률은 다소 올라가겠으나 현재 삼 점 칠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억제하면서 건전한 일자리 창출을 기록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에 비해 올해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는 이 점 사 퍼센트로 더 낮출 것으로 나베는 기대했습니다. 이에 따라 연준은 유월부터 기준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해 한 번 걸러 한 번씩, 즉 유월과 구월, 십이월에 세 번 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내릴 것으로 나베는 내다봤습니다. 미국민들은 미국 경제나 가계 재정이 다소 나아지고 있거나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는 여론이 소폭 늘고 있으나 아직도 부정적인 시각, 경제 불안과 불만이 두 배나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씨비에스 뉴스가 이월 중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경제 사정이 좋다고 대답한 여론은 올 일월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월에는 삼십칠 퍼센트로 소폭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약 두 배나 많은 육십삼 퍼센트는 경제 사정이 여전히 나쁘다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가 개선되고 있다는 여론도 일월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월 이십칠 퍼센트로 늘어났으나 두 배 이상은 아직 부정적 시각으로 경제 불안과 불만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경제정책에 대한 지지율도 삼십구 퍼센트로 일월보다 삼 퍼센트포인트 늘어났으나 불신율이 여전히 육십일 퍼센트나 됐습니다. 미국민들 다수가 여전히 경제 불안과 불만을 터뜨리고 있는 이유는 고물가, 고금리의 이중고로 체감 경기가 나쁘고 신용카드 빚을 늘리고 있으며 내 집 마련은 극히 어려워졌기 때문으로 브루킹스 연구소와 월스트리트 저널 등은 분석했습니다. 돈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는 미국민들은 대불경기 때와 같은 수준으로 늘어났으며 미국민들의 절반은 신용카드 빚을 늘리고 있다고 토로하고 있고 전국 오백칠십오 개 카운티들의 구십구 퍼센트나 번 돈으로 내 집 마련하기 어려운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미국에서 전체 물가가 매달 진정되고 있지만 주거비는 그보다 두 배 더 올라 서민 고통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오월 소비자 물가는 사 퍼센트였던 것에 비해 주거비는 팔 퍼센트 올랐고 일월에도 전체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는 삼 점 일 퍼센트 인상된 반면 렌트비 등 주거비는 육 점 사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혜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 국민들, 특히 서민들이 물가 진정을 체감하지 못하고 있는 주된 이유는 식비가 많이 드는 데다가 소비자 물가의 삼분의 일이나 차지하고 있는 렌트비 등 주거비가 전체 물가보다 두 배는 더 올라있기 때문으로 뉴욕타임즈가 이십육 일 보도했습니다. 미국의 두 가지 물가지수 가운데 대도시 물가를 보여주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는 올 일월 전년보다 삼 점 일 퍼센트 오른 수준으로 추가 진정됐습니다. 지난해 십이월에 삼 점 사 퍼센트보다 더 둔화된 겁니다. 그러나 올 일월 렌트비를 포함하는 주거비는 전년보다 육 점 공사 퍼센트 오른 수준을 보였습니다. 전체 소비자 물가 지수보다 주거비가 두 배는 더 올라 있어 서민들의 생활고가 개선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뉴욕타임즈는 분석했습니다. 전체 물가지수보다 주거비가 두 배나 더 오른 현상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래 삼 년 이상 지속되고 있어 서민들의 생활고가 장기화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는 전체 물가가 일 점 육팔 퍼센트 오른 데 비해 주거비는 일 점 사칠 퍼센트 인상된 것으로 비슷했습니다. 이때부터 전체 미국의 물가가 급등하기 시작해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는 구 점 일 퍼센트 치솟아 정점을 기록하며 사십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전체 물가가 최고치를 기록했을 때에는 주거비 인상률이 오 점 육 퍼센트로 오히려 절반을 약간 상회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는 전체 씨피아이와 주거비 인상률이 칠 점 일 퍼센트로 같아졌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들어 전체 소비자 물가보다 주거비가 더 많이 올라가는 현상이 일 년 내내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일월 전체 물가는 육 점 사일 퍼센트 올랐으나 주거비는 칠 점 팔팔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지난해 오월에는 전체 물가가 사 점 영오 퍼센트 오른 데 비해 주거비는 팔 점 공사 퍼센트 인상돼 두 배나 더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시월에도 전체 물가 인상률은 삼 점 이사 퍼센트인데 주거비 인상률은 육 점 칠이 퍼센트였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전체 인상률은 삼 점 일사 퍼센트인데 주거비는 육 점 오일 퍼센트였습니다. 지난해 십이월에는 전체 소비자 물가가 삼 점 삼오 퍼센트 오른 반면 주거비는 육 점 일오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식료품과 에너지 가격은 변동이 심한 반면 렌트비나 내 집 마련을 위한 주택 모기지는 한번 올라가면 쉽게 내려가지 않아 서민들의 생활고를 오랫동안 지속시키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